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. 오늘은 퀄리타스반도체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상장 전 최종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퀄리타스반도체 청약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 단독이었고요. 상장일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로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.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만 칠천 원으로 상장일 주가 변동폭은 만 이백 원에서 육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. 최종 배정 결과 우리 사주조합 배정분, 기관 투자자하고 일반 투자자 배정분 모두 최초대로 그대로 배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육십삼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. 확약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. 의무보유 확약을 반영한 최종 유통하는 물량은 삼백삼십사억으로 전체 주식수의 이십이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. 삼백억 초반대까지 유통하는 물량이 내려왔습니다. 상장일에 수급은 어느 정도 해결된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비례까지 청약 시의 본전하기와 매도 가격입니다. 오 퍼센트 금리에 마통을 이용하는 경우하고 삼 퍼센트 금리에 파킹 통장에 들어있는 여유자금을 이용하는 경우를 비교할 텐데요. 마통을 이용했을 때는 대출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이고요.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예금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입니다. 오천 주 사천이백오십만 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은 기본이 빵주고요. 한 주 받을 확률이 육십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 비례는 청약한 사람 모두가 두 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따라서 기본으로 두 주 받을 확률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, 한 주 더 받아서 세 주 받을 확률이 육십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 마통 이용했을 때 본전을 보면은 두 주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칠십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이 본전이고요. 세 주 받은 경우에는 사십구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이만 오천사백오십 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. 파킹 통장 이용했을 때는 이만 오천 원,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최소 청약인 삼십 주 이십오만 오천 원 균등만 철시 본전입니다. 한 주 받은 확률이 육십이 점 오 퍼센트였고요. 한 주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오백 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오 퍼센트 대출을 이용하고 청약 수수료 이천 원 내고 비례로 오천 주 청약 시에 플러스 팔십 퍼센트 상승 시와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의 수익 살펴보겠습니다. 플러스 팔십 퍼센트 상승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만 구천 원, 만 오천오백 원, 균등만 청약하면은 만 천육백 원 수익이고요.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이만 오천칠백 원, 오만 천이백 원, 균등만 청약하면은 이만 삼천오백 원 수익이 되겠습니다. 플러스 팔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균등으로 한 주 못 받아서 비례로만 두 주 받은 경우에는 수익이 겨우 천구백 원밖에 안 됩니다. 이게 비례까지 청약하는 경우에 환불일이 사 일로 길어서 대출이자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. 청약을 결정하실 때는 경쟁률과 함께 환불일도 같이 한번 따져봐야 되겠습니다. 한 플러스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해줘야지 한 의미 있는 수익이 나오겠네요. 퀄리타스반도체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.
기간 수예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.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